불안하거나 초조할 때 마음을 안정시키는 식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음을 가라앉히는 데 도움이 되는 4가지 식품입니다. 초콜릿. 초콜릿은 세로토닌과 엔도르핀을 분비시켜 기분을 안정시켜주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과도한 섭취는 건강에 좋지 않으므로 적당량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바나나. 바나나에는 트립토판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어 신경전달 물질인 세로토닌의 생성을 촉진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바나나는 탄수화물과 비타민 B6도 함유하고 있어 에너지를 공급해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견과류. 견과류는 오메가-3 지방산과 마그네슘, 비타민 E 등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영양소는 신경계를 안정시키고 스트레스를 완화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녹차. 녹차에는 엘테아닌이라는 아미노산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엘테아닌은 진정 효과가 있는데 뇌파를 안정시키고 피로를 줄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